한신 아파트 리모델링에서 건축 설계 파트를 검토한 DA그룹 엔지니어링 종합건축사사무소의 정우섭 소장입니다. 벌써 설명이 지나간 지가 지금 1시간이 지나서요. 좀 꼭 아셔야 되는 내용들을 좀 중심으로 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설계를 하고 뭐를 하는 데 있어서 일단은 목적을 정해야 되고, 또 이제 그 목적에 맞게 어떻게 풀어나갈지에 대한 방향에 대한 부분들은 좀 설정을 하고 이제 가야 됩니다. 기존에 있는 단지를 리모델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단지의 쾌적성이라던가 개방성에 대해서는 이제 분명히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주동수로 말씀을 드리면 12개 동이 저희가 지금 있는데요. 그 주동을 12개를 최대한 늘리지 않는 방법이 일단은 단지의 폐쇄성을 좀 차단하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수평 증축뿐만 아니고 이제 수직 증축을 첫 번째로 좀 고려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물론 제일 중요한 게 사업성이죠. 저희는 1568세대, 그래서 15%까지 증축을 할 수가, 세대수를 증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 한 세대라도 더 찾아서 조합원님들께 금융비용을 조금 좀 줄어들이는데 좀 보탬을 드리고자 최대 235세대를 확보하는 계획을 방향을 했습니다. 또 이제 중요한 거는 리모델링에서 이제 GS건설에서 계속 얘기는 했지만 모든 환경들이 다 바뀝니다. 바뀌는데 근데 분명히 평면을 변경을 하고 증축을 하는 데 있어서는 또 이제 제약사항들이 있는데, 그런 제약사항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조합원들이 리모델링을 통해서 보다 좀 합리적이고 좀 특화된 공간에서 거주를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크게 여기 네 가지인데 크게 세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기준을 정해서 좀 검토한 내용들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면적입니다. 리모델링 하면은 다 이제 내가 살고 있는 단위 세대가 이제 얼마나 늘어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고, 또 이제 어떻게 바뀔 건지에 대한 것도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일단은 시작은 면적입니다. 저희는 기존 소유자분들께서 살고 거주하고 계시는 그 면적에서 최대 30%까지, 전용 면적에서 30%까지 증축이 가능하고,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대수도 이제 증가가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과연 그러면 지금 34평과 48평의 전용 면적에서 30%를 이제 증가를 했을 때 저희 아파트가 리모델링을 할 때는 그냥 간략하게 19만 제곱미터, 전용 면적 19만 제곱미터 내에서 조합원 분양과 일반 분양을 소화를 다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잡아야 되는 그 기준이 그러면은 조합원 말고 일반 분양하는 세대에 대한 규모에 따라서 소유자분들이 이제 증축할 수 있는 그 면적의 범위가 정해집니다. 여기 지금 그 각 대안별로 일반 분양의 규모를 뭐 24평으로 잡고 뭐 33평도 있고, 그리고 뭐 말씀드리겠지만 펜트하우스도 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좀 기준을 지금 둬서 지금 대안별로 이제 검토를 했는데, 물론 일반 분양을 24평으로도 할 수도 있고, 뭐 그 평형대에 대한 것들은 나중에 그 사업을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해서 건축 계획을 검토를 하실 때 그때 다시 이제 기준들을 의논해서 정하시면 되는 걸로 이제 보시면 되고, 지금 저희가 여기서 지금 보여드리는 기준은 단순히 저희가 뭐 어떤 의견들에 대한 검토는 좀 차치하고 극히 좀 일반적인 뭐 분양성이 가장 높은 24평형을 기준으로 했다라는 것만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한 일반 분양의 세대수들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대안의 기준을 바꿨을 때 지금 저희 조합원님 분들께서 살고 계시는 주택의 13%에서 15% 정도까지 전용 면적이 증가되는 범위가 나오는 것을 좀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각 대안별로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 세 가지 대안이고, 모든 대안의 첫 번째 전제는 증축입니다. 3계층 증축이 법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난번하고는 또 다른 수평으로 했을 때 하는 이렇구나, 그리고 수직까지 고려를 하면은 아, 또 이렇게 또 검토가 될 수 있구나 라는 거에다 좀 포인트를 두고 보시면 좀 편하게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세 개 층을 증축을 하는 거는 모든 대안에 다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필로티를 설치를 하냐 안 하냐입니다. 크게 비교하실 포인트는 대안 1, 2 그리고 대안 1과 대안 3 이렇게 좀 비교가 되실 건데요. 일단 대안 1, 2는 필로티를 설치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내용이 좀 바뀌는데요. 3계층까지 증축을 하는 데 있어서 1층에 필로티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 그 필로티 한 개 층은 증축했던 세 개 층 중에 한 개 층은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상으로 올라갈 수, 분양으로 계획할 수 있는 건 2계층인 거고, 필로티를 설치를 안 할 경우에는 3계층을 온전히 이제 증축을 통해서 분양 세대를 계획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거꾸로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기존에 34평, 48평에 대한 세대들이 똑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증축, 3계층을 증축을 하게 되면은 기존의 조합원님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그 면적 확대의 범위가 다소 좀 줄어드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대안 같은 경우는 1, 2안과는 다르게 일반 분양을 할 수 있는 평형을 좀 다양화했을 때는 조합원님들이 14.78%, 대안 중에서는 한 중간 정도의 면적 확대 범위를 좀 가져가실 수 있는 걸로 좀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대안별로 다시 말씀드리면 대안 1은 이제 전체동 필로티로 해서 이제 단지의 개방성과 안전성 다 향상을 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조합원 세대 이제 증축 면적을 최대로 확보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대안 같은 경우는 별동으로 증축이 되는 곳이 한 개소밖에 없습니다. 한 개소밖에 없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계층으로 증축되는 일반 분양의 규모가 좀 크다 보니까 향후 이제 분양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부담이 되실 수는 있는 단점도 있고요. 그리고 분양평형 대안 3 같은 경우는 분양평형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별동으로 좀 증축되는 부분들이 좀 다소 발생하는 또 단점. 각각의 기준에 따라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안 1, 그 전에 말씀드렸던 거하고 비슷한 내용입니다. 대안 1은 별동으로 증축되는 곳 한 개소하고 이제 이렇게 두 개소가 있고, 그리고 대안 2는 한 개소, 대안 3은 세 개소. 그래서 사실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대안별로 일반 분양을 할 수 있는 규모별 세대수라던가 이제 범위에 따라서 배치를 할 수 있는 컨디션이 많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그럼 각 대안별로 어떤 규모라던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안 1은 세대 전용 면적 15.8% 증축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랬을 때 전체 13개 동, 그리고 지하 2층에서 지상 28층까지 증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실 부분은 조합원에 대한 그 수직 증축 1568세대, 그리고 그 위로 2계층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그 2계층이 올라가면서 찾을 수 있는 일반 분양은 136세대, 그리고 추가적으로 확보해야 되는 거는 이렇게 두 개소의 별동 수평 증축을 통해서 배치가 검토가 됐고요. 두 번째 대안은 수직 증축, 필로티 없이 수직 증축으로 3개층을 이제 확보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때문에 별동으로 증축을 해야 되는 곳은 상대적으로 적어지겠죠. 그런 13개 동에 마찬가지로 지하 2층에서 지상 28층, 용적률은 404%까지 우리가 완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안 3입니다. 대안 3은 대안 1, 2와는 다르게 24평 외에도 34평 그리고 46평의 펜트하우스 5세대를 좀 추가적으로 해서 분양 평형을 다양하게 좀 공급하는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펜트하우스도 들어가고 평형에 대한 그러니까 다양한 평형들을 이제 도입을 하다 보니까 별동이 좀 많이 생깁니다. 보시는 것처럼 105동 쪽에 붙어서 생기는 게 있고, 그리고 106동하고 112동에 한 개 동씩 좀 생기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용적률은 다 모든 대안이 303%, 403%, 404% 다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단위 세대 많이 좀 궁금하시죠? 근데 사실은 리모델링에 있어서 가장 큰 한계는 단위 세대를 무작정 이렇게 넓힐 수 있지 못한다라는 게 가장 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합니다. 정부에서도 2016년도부터 이제 법을 개정을 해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한 한계를 좀 해소하고자는 하지만 아직 이렇게 뚜렷한 이렇게 정책의 이렇게 변화는 아직 좀 없는데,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까지 해서 뭔가 좀 다른 대안들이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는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증축 전에 현재 지금 34평 평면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코어를 중심으로 해서 투베이죠. 거실하고 침실이 있고, 후면에는 이제 침실 2개하고 주방 이렇게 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증축의 기본적인 방향은 법규에서 정하고 있는 거는 세대와 세대를 구분짓는 이 내력벽을 철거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세대 내에 있는 내력벽은 철거하지 말아라라는 규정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느 정도 이제 기존에 있는 내력벽을 유지를 좀 하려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저희도 한 20에서 한 30%, 많게는 한 40% 정도를 좀 유지를 하는 거를 좀 전제를 좀 검토를 하기는 했지만, 일단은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좀 열어놓고 좀 생각을 해서 좀 보여드리고자 한 부분이니까 그 점은 좀 유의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지금 설계 가지고 말씀하시는데
저기요, 지금 설계 중에 지금은요, 가 아니고요.
사업이 완전히 100% 통과된 양으로 설명을 하시는데,
네. 아니, 지금 설명회 하는 거고요. 아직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나오는 거는 예시일 뿐이고 이렇게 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회를 하는 거고요.
그렇죠. 아파트의 최장 수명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저 죄송한데 설명회 끝나시고 질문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렇게 하시면 어쩔 수 없이 퇴장 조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빨리
아니, 지금 다들 지금 혼자 계시는 게 아니고 거의 600분 계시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설명회 끝나고 질의응답할 시간 드린다고 제가 아까 사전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설명회 중입니다. 설명회 끝나고 말씀해 주세요. 마지막입니다. 그만합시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진행하겠습니다. 아직 지루하실 것 같으니까 제가 짧게 빨리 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34평형에 대해서 가장 크게 이제 기준을 잡았던 거는 사실은 지금 전면 2베이를 3베이로 할 수도 있습니다. 할 수도 있는데 굳이 방 개수를 늘려가면서 기존에 쓰시던 거실이나 안방보다 규모를 작게 해둘 이유는 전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오히려 리모델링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기존 4.5m의 거실을 5.6m 정도로 좀 넓게, 차라리 있던 실들을 넓게 넓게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저희는 이제 그런 판단으로 이제 그러한 기준으로 이제 검토를 했고요. 후면에 침실, 주방, 침실 이렇게 이제 3베이로 돼 있던 거를 저희는 주방을 이제 가운데로 좀 보내면서 기존에 있던 침실들을 보다 좀 확대해서 쓸 수 있게, 그리고 또 중간에는 중정형 테라스로 이제 집어넣어서 보다 좀 지금 살고 계시는 환경하고는 좀 다르게 좀 차별화를 두는 방향으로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깊이는 이제 12.3m에서 15.1m로 한 2.8m 정도 증가가 되고, 중요한 거는 코어를 후면으로 뺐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코어가 좀 후면으로 빠지면서 1.3, 1m, 1.3m를 이제 세대 내로 이제 확보를 할 수 있게, 베이를 증가시키지는 못했지만 코어를 후면으로 빼서 전면을 조금 보다 좀 넓게 사용을 할 수 있게, 이게 보면은 9m에서 10.3m로 좀 확대가 되는 평면입니다.
다음은 48평형입니다. 48평형도 마찬가지로 15.8% 증축을 통해서 48평이 57평까지 이제 확대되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48평 같은 경우는 전면 후면의 베이들을 전부 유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어를 후면으로 코어를 이제 조정을 함으로써 해서 후면과 전면의 폭을 33평처럼 이렇게 늘리지는 못했습니다. 늘리지는 못했다는 한계에 대해서는 저희도 좀 안타깝기는 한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48평형도 마찬가지로 각각의 실들이 가지고 있던 규모들을 다 전부 넓게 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이제 검토하는 걸로 계획을 했습니다. 저희가 설명회를 준비를 하면서 한번 들었던 얘기가 이제 지금 47평형 소유자분들께서는 그 세대 분리형 평면도 좀 많이 관심을 가진다고 이제 말씀을 하셔서 세대 분리형에 대한 평면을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일단은 법규적으로는 세대 분리형 평면이 가능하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제시했던 평면에서 놓고 보면은 호하고 이제 현관을 중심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조합원이 이제 분리할 수 있는 임대 세대들은 한 요 정도에서 형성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다음은 지하 주차장입니다. 지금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상하고 지하 다 해서 이제 1000세대, 세대당 6.4대가 지금 주차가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그래도 현장 방문을 제가 한 2번 정도 이제 현장 방문을 했는데 지상 주차가, 그러니까 지상부를 전부 이제 주차를 했는데 그 주차 자체도 굉장히 원활하지도 않고, 또 지하 주차도 사실 그냥 지하에 주차장이 있다 정도, 뭔가 좀 정리가 안 돼 있는 이제 그런 거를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었는데요. 물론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지하를 확보를 해야지 세대당 한 대다, 1.5대다, 세대당 2대다에 대한 거를 어느 정도로 우리가 지하를 파야지 할 수 있는지만 좀 확인을 해보시라는 차원에서 단순하게 이제 검토를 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하를 많이 파면 공사비 많이 나갑니다. 많이 나간다고 해서 무조건 이제 지상으로 이제 뺄 수는 없지만 여기 보시는 거는 저희가 이제 지하 주차장은 어쨌건 한 2개 층은 판다라고 기본으로 보고, 그리고 지금의 지상 주차의 한 30%만 지상으로 하는 거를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는 약 0.87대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보시는 거는 지상은 전부 없고, 지상은 전부 외부 공간이라던가 뭐 공원으로 다 하고, 지하만 2.5개 층으로 파야지만 일단 그제서야 한 세대당 한 대 넘는 주차 대수를 확보를 할 수 있다. 이제 계산을 이제 해보시면 될 겁니다. 뭐 이제 3개 층을 파고 4개 층을 파면은 세대당 이제 어느 정도 되겠다에 대한 것만 감만 좀 잡으시라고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스카이 커뮤니티입니다. 뭐 GS건설에서도 아까 전에 계속 보여줬는데 스카이 커뮤니티, 스카이 브릿지. 요새는 이거 재건축 시장에서 스카이 브릿지 안 하면은 이렇게 쳐다도 안 볼 정도로 굉장히 각광을 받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은 저희가 가장 검토하고 싶었던 위치는 여기입니다. 이쪽에 굉장히 하고 싶었는데 아시는 것처럼 요 부분이 층수가 다릅니다. 층수가 달라서 참 이 부분 하고 싶은데 이건 안 되고, 그래서 지금은 이 부분을 다 하겠다는 게 아니라 스카이 커뮤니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층수를 고려를 했을 때 뭐 이 정도, 요 정도 위치는 가능하다. 그러니까 가능한 위치만 표시를 해둔 겁니다. 나중에 이제 사업이 이제 진행을 하시면서 우리도 스카이 커뮤니티 한 2개소 정도, 3개소 정도 뭐 이렇게 하자라고 했을 때는 위치는 요 정도가 되겠다라는 거를 좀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위치만 표시를 해드린 거고요. 뭐 쉬운 얘기지만 스카이 커뮤니티를 설치를 한다 그러면은 3개소 한다 그러면 총 6세대는 또 이제 밖으로 별동으로 나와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에 대한 거는 기본적으로 인지를 하셔야 되고요. 일단 뭐 급하게 <laughs> 지금 좀 설명을 다 드렸는데요. 뭐 이해가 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설명회는 여기서 마치고 그다음에 궁금한 사항은 GS건설하고 저희하고 같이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공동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